한국 프로야구 팀인 KIA 타이거즈가 구월 십칠일 인천 SSG 랜더스필드에서 SSG 랜더스에게 영 대 이로 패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정규시즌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이는 천구백구십일 년, 천구백구십삼 년, 천구백구십육에서 천구백구십칠 년, 이천구 년, 이천십칠 년에 이어 최근 칠 년 동안 일곱 번째 정규시즌 우승을 차지한 것입니다. 경기에 앞서 타이거즈는 승리하거나 두산 베어스를 상대로 삼성 라이온즈가 패배해야 우승을 확정할 수 있었습니다. 비록 자신들의 경기에서는 패했지만 베어스가 라이온즈를 팔 대 사로 누르면서 매직넘버 일에 머물러 있던 타이거즈의 우승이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타이거즈 선발 라인업은 박찬호, 유격수, 김선빈, 이루수, 김도영, 삼루수, 최형우, 지명타자, 소크라테스 브리토, 중견수, 이우성, 우익수, 변우혁, 일루수, 한준수, 포수, 이창진, 좌익수로 구성되었습니다. 육 안타와 아홉 개의 볼넷을 기록했음에도 타이거즈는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김선빈은 사 타수 삼 안타로 눈부신 활약을 펼쳤지만 그의 노력만으로는 팀의 승리를 이끌어내기에 부족했습니다. 마운드에서 KIA 선발 투수 김도현은 오 이닝 동안 칠 피안타와 일 볼넷, 이 탈 삼진, 일 실점을 기록하며 패전의 멍에를 썼습니다. 김대유, 임기영, 김기훈, 장현식, 정해영으로 구성된 타이거즈 불펜진은 용맹한 노력을 펼쳤지만 결국 팀의 패배를 막지는 못했습니다. 반면 랜더스는 여러 핵심 선수들의 공격 기여를 받았습니다. 기예르모 에레디아는 시즌 십팔 호 홈런을 포함해 사 타수 삼 안타, 일 홈런, 일 타점, 일 득점을 기록하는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이번 시즌 백팔 타점을 달성한 에레디아는 이천이 년 호세 페르난데스 백칠 타점, 이천십팔 년 제이미 로맥 백칠 타점, 이 보유한 케이비오 단일 시즌 외국인 타자 최다 타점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에스에스지 선발 투수 김광현은 오 이닝 무실점 역투를 펼치며 시즌 십 승 고지에 올랐습니다. 김광현은 사 피안타와 오 볼넷을 허용했지만 칠 탈 삼진을 잡아내며 위기를 넘겼습니다. 노경은, 문승원, 서진용, 조병현으로 이어진 랜더스 불펜진은 리드를 지켜냈고 조병현은 시즌 칠 세이브를 달성했습니다. 이날 승리로 랜더스는 삼 연승을 달리며 포스트시즌 진출 희망을 이어갔습니다. 타이거즈는 경기 내내 득점 기회를 여럿 잡았지만 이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일 회 초 일 사 일, 이 루에서 최형우가 우익수 뜬공으로 물러났고 이우성이 유격수 땅볼로 물러나며 주자를 남겨두고 말았습니다. 랜더스 역시 일 회 말 이 사 일, 이 루 기회를 잡았지만 한유섬이 일 루수 땅볼로 잡히며 이닝을 마쳤습니다.
삼 회 초 무사 일, 이 루에서 기아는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았지만 김도영이 병살타를 치고 최형우가 삼진으로 물러나며 기회를 날렸습니다. 랜더스는 삼 회 말 박지환의 안타와 도루, 오태곤의 희생번트로 일 사 삼 루 찬스를 만들었고 신범수가 선취점을 뽑아내는 적시타를 때려냈습니다. 최정도 안타를 쳤지만 에레디아와 한유섬이 추가 득점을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타이거즈는 오 회 초 이 사 만루 찬스를 잡았지만 소크라테스 브리토가 이 루수 땅볼로 물러나며 위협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육 회에도 일 사 이, 삼 루 기회를 맞았지만 한준수가 이 루수 라인드라이브로 아웃됐고 대타 최원준이 볼넷을 얻어내 다시 만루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박찬호가 유격수 땅볼로 물러나며 주자들을 남겨두고 말았습니다. 기아의 마지막 기회는 칠 회에 찾아왔습니다. 이사 후 김선빈의 안타와 최형우, 이우성의 볼넷으로 만루 기회를 잡았지만 대타 서건창이 중견수 뜬공으로 물러나며 타이거즈의 추격 희망은 사그라들었습니다. 랜더스는 팔 회 말 에레디아의 솔로포로 쐐기점을 박았고 구 회 에스에스지 불펜진이 힘을 내며 이 대 영 승리를 확정지었고 포스트시즌 진출의 꿈을 이어갔습니다. 패배에도 불구하고 KIA 타이거즈는 인상적인 정규시즌 성적을 거두었고 이는 마침내 당연한 우승으로 귀결되었습니다. 지난 칠 년 동안 팀의 꾸준한 성공은 조직의 강력한 리더십, 재능 있는 선수단, 그리고 헌신적인 팬층의 증거입니다. 타이거즈가 일곱 번째 정규시즌 우승을 축하하면서 이제 그들은 다가오는 포스트시즌에 주목할 것입니다. 그들은 정규 시즌의 지배력을 플레이오프 성공으로 전환하려 할 것입니다. 깊고 균형 잡힌 선수단을 갖춘 타이거즈는 케이비오 챔피언십에 도전하고 이미 인상적인 컬렉션에 또 다른 트로피를 추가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에게 타이거즈를 상대로 거둔 승리는 플레이오프 희망을 살아있게 하기 위해 싸우는 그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 삼 연승은 팀의 절실히 필요한 격려를 제공했고 그들은 포스트시즌 진출권을 추구하면서 남은 경기에서 이 모멘텀을 이어가려 할 것입니다. 특히 기예르모 에레디아의 공헌으로 빛난 이 경기에서의 랜더스의 공격 성과는 리그 최고 팀들과 경쟁할 수 있는 팀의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에레디아의 기록 경신 타점은 중요한 업적이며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 노력하는 팀에서 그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마운드에서 김광현의 강력한 투구는 랜더스가 시즌 막판에 중요한 일정을 헤쳐나가는데 고무적인 신호입니다. 선발진과 불펜 모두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가운데 랜더스는 앞으로 몇 주 동안 맞붙게 될 어떤 팀에게도 강력한 상대가 될 것입니다. 케이비오 정규 시즌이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KIA 타이거즈는 챔피언십 우승 성과에 자부심을 가지고 포스트 시즌에서 기다리고 있는 도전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